반갑습니다. 우리 귀한 축복교회 우리 김보배 목사님 개척교회 제가 이렇게 다녀보지만 이렇게 은혜스럽고 이렇게 영역이 충만하고 정말 이렇게 이런 교회가 없어요.
네.
여러분 너무나 여러분 축복받은 교인, 축복받은 성도, 축복받은 교회, 축복받은 목사님이십니다. 다 같이 박수로 여러분 크게 위로하십시다.
아멘.
우리 박남희 권사님 38년 동안, 38년 9년 동안 주략 그 학생들 있잖아요. 선생님이셨다고요. 정말 하나만 아는, 오로지 교육에만 온 생애를 종사한 그런 분이 이제는 남은 생애를 복음사역에 뛰어들었어요. 얼마나 <laughs> 복음사역하면서 착실하신지 이 영적 기도를 하나 할 때마다 바를 정자 하나, 두 개 외울 때 바를 정자 두 개, 이렇게 해가면서 300개를 밤을 새우면서 외우셨어요. 밤을 새우면서 기도하셨는데 하나님이 그때부터 전도사역자로 쓰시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했어요. 지금은 날마다 하나님 하겠습니다. 날마다 한 번도 쉬지 않고 하시는 분이에요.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정말 바로 선 분인지 하나님께서 이런 분을 우리 가족세트에 붙여주셨습니다.
아멘.
이따 또 설교하시겠지만 우리 김동일 목사님도 참 하나님께서 삼성전자에 그 근무하시던 아주 멋진 분이에요. 일반대 나오시고. 그런데 하나님이 저희를 만나게 하셔가지고 하나님께서요 쓰시는데 얼마나 멋지게 쓰시는지 몰라요. 당시 쓰시던 차 있잖아요, 여러분. 차. 자기 자가용을 다 파셔가지고 내가 이 자가용을 운영할 때 몇십만 원씩 들어가잖아요. 딱지도 띄기도 하고 기름도 들어가기도 하고 이 비용을 갖다가 하나님 앞에 개척교회마다 이 마스크를 전해서 하나의 전도하는데 마중물이라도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차를 팔아가지고 개척교회 보내시는 분인데 우리 이 가족세트 전도를 만나가지고 저희가 가서 집회하는 곳마다 다 이 마스크를 1000장씩 보내십니다. 할렐루야! 한번 박수를 한번 크게 한번 우리 자녀들이 얼마나 잘 됐는지 몰라요. 다 의사고 변호사고 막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귀한 분들이 우리 가족세트 박영수 총재님, 대표 총재님이시죠. 43년, 43년, 44년 됐습니다. 이제 44년 지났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오로지 전도만. <laughs> 여러분, 그래서 책도 4권을 쓰셨어요. 이렇게 전도만 현장에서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책을 4권을 접필을 하셨으니까 여러분 필요하신 분은 이따가 끝날 때 제게 말씀해 주세요. 우리 권사님께. 정말 이 책이 있어야 여러분 교과서가 있어야 전도하잖아요. 이거는 정말 값진 겁니다. 저는 이 책을 제가 정말 한 생명을 구하는데 얼마나 애쓰고 수고해서 이 책이 나왔는가 그런 생각을 하니까 제가 돈이 많이 있는 사람이 아닌데 제 수중에 한 몇십만 원 있었어요. 저는 그거를 다 헌금하라고 이 책을 구했어요. 그럼 이 책의 가치가 그렇게 있다는 것을 여러분 얼마나 소중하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9만 원, 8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몇십만 원이라도 있으면 돈 100만 원이라도 있어도 이 책을 사도 아깝지 않은 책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생명을 구하는 책 아니에요? 아멘. 물론 하나님 말씀 성경이 있지만 얼마나 얼마나 불철주야 이 복음을 위해서 뛰어다니고 그리고 그 또 저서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들지 않았습니까? 그죠? 정말 귀한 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전도를 위해서 정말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은 그런 정신으로 전도합시다. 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저희도 아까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양육을 부탁했을 때 제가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제게 하나님 응답을 주셨어요. 박영수 목사님이라 어제 그랬다 그랬죠? 그러면서 이게 소리, 소리로다. 복음의 소리로다. 이러면서 껴놨는데 오늘 보니까 제 가방에 이 시가 있네요. 이 시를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소리로다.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소리, 소리로다. 예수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라는 소리로다. 예수 믿고 천국 가라는 소리로다. 소리, 소리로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세례 요한이 나는 그의 신들매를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고 외쳤던 박영수 목사님의 외치는 그 소리는 세상을 향하여 외치는 소리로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고, 그를 모셔드리면 행복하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불철주야 외치는 소리, 소리로다. 복음의 소리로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복음의 사수자로다. 소리 소리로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선포하는 소리로다. 소리 소리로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예수님 믿고 행복하게 살다가 천국 갈 때까지 도와주세요. 수천 번 외치는 복음의 소리로다. 소박하고 강렬한 복음의 핵심 수천 번 외치는 전도자의 소리로다. 복음의 소리로다. 복음의 나팔 소리로다. 소리 소리로다. 생명의 경종을 울리는 소리로다. 생명의 종소리로다. 소리 소리로다. 복음의 소리로다. 아멘. 아멘. 제가 제일 먼저 이 시를 하나님 응답을 주시고 그때부터 복음사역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사명을 가지고 정말 여러분 한 예로 들어서 부산에 집회가 있었어요. 1월 1일, 2일, 3일. 첫날 3일을 집회를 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그런데 사명자는 여러분 사명이 우선입니다. 할렐루야. 목사님하고 또 운전하시는 천부장님 계세요. 같이 새벽 3시, 2시 오셨어요. 저희 수원의 교회로. 저도 이제 예배를 드리고 났어요. 0시 예배. 목사님도 드리고 막 달려왔어요. 왜냐하면 그날 아침부터 집회거든. 부산에 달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제가 바톤을 이어받아가지고 운전하면서 부산까지 갔어요. 아침 10시예요. 아침 10시인데 성도들이 막 찬양하고 열기가 뜨거워요. 그래서 잠도 못 자고 밤새 운전하고 가서 아침에 금요일날 아침, 점심, 저녁, 밤에까지 전도하고 그 이튿날 토요일날도 아침, 점심, 저녁까지 복음 전하고 전도하고요. 주일날이니까 와야 되잖아. 저녁까지 마치고 밤새 운전하고 수원까지 오고 서울까지 가셔서 주일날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사명은 죽고자 할 때 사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어저께 피스를 여러분께 나눠드린 거 있죠? 거기에 보면 이제 저희 남편 목사님이 그 코로나 시절에 이렇게 열심을 가지고 전도하는 전도가 있을까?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쓴 그 글입니다. 어제 그 글을 옆에 있는 글은 제가 쓴 거지만 저희 남편 목사님도 정말 30년 동안 저랑 같이 목회하신 분입니다.
저희 아들도 다 목사들이 됐어요. 이게 잘 안 들리죠? 들려요? 자, 그런데 저희 목사님이 30년 동안 이제 정말 목회를 하고 또 신학교 교수를 하면서 보아왔어요. 근데 이렇게 제가 추우나 더우나 코로나가 있으나 어떤 날을 막론하고 계속 한 번도 안 빠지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니까요. 아, 정말 이 가족 세트 전도는 놀랍다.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전도사역이다. 지금 누가 이렇게 전도하냐 다 쉬고 있는데 저희 남편 목사님이 깜짝 놀라가지고 그 글을 써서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정말 놀라운 앞장서서 깃발을 들고 전도하는 사역자다. 그리고 상당히 우리 박용수 목사님을 아주 칭찬하는, 그리고 정말 귀하신 분이라고, 이런 분이 안 계시다고 이렇게 해서 쓴 글입니다. 그 글이. 그래서 저를 이제는 저희 남편 목사님이 아주 적극적으로 밀어줘요. 적극적으로 제가 전도 집회 나갈 때마다 한 번도 쉬지 않고 나갈 때마다 제 손을 붙들고 기도해 줍니다. 이번 사역에 하나님 승리하고 돌아오게 해달라고, 승리하고 돌아오게 해달라고 저를 기도를 해주고 박용수 목사님에서 기도해주고 우리 스텝을 위해서 기도해 줍니다. 가는 그 교회 하나님의 역사, 놀라운 역사가, 전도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한 번은요, 어디를 가냐, 김천에서 70주년 된 교회예요. 70주년 된 교회인데 전도 축제를 4일 동안 열었어요. 한 주 동안. 주일 저녁부터 했으니까 한 주 동안 열었어요. 거기를 가는데 이제 간절히 기도 너무나 그때도 막 그 농번기 시절이고 그랬거든요. 하나님 앞에 막 코로나가 뭐 말도 못했죠. 작년이니까, 그죠? 5월달 막 기도를 해주시고 이제 보냈어요. 근데 아닌 게 아니라 거기에 장로님 한 분이, 아니 이렇게 지금 바쁜데 말이야, 무슨 전도 집회냐, 이렇게 바쁜데 지금 일손도 바쁜데, 그러면서 아주 그냥 적극적으로 막 목사님께 대항을 하는 그런 분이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너무나 힘들었는데, 야, 정말 은혜롭게 그분이 거꾸러지고 그분이 전도 현장에 가더니 그 지역에, 예, 누구죠? 그러니까 지역에 있는 제일 그 어른은 누구라 그랬죠?
이장님.
아, 이장님을 전도하는데 그분이 거꾸러졌어요. 야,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하고 또 집에 안 계신 분은 현장에 가가지고 농번기잖아요. 그러니까 복숭아 따는 복숭아 과수원에 가서 전도를 하고 가지치기 하는데 그 아내가요, 불교 신자야.
복숭아 가지치기. 가지치기.
안 믿는다, 저리 가라는 거예요. 우리는 듣지 않는다는 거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옆에 남편이 계시는데 그 사다리 타고서 <laughs> 농번기니까 일을 하고 계신데 거기다 대고 목사님이 붙들고 다리를 붙들고 기도하시고 그분이 따라하시더라고요.
사다리.
영접기를 따라 하시더라고요.
아멘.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아멘.
그리고 정말 아멘까지 하고 공손히 잘 따라서 하는 걸 보고 아내는 반대하지만 그 남편은 따라서 하는 역사가 일어났고 가는 곳곳마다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아멘. 아멘.
그때 제가 집에 돌아오는데 한번 이 전도 집회를 하고 돌아올 때는요, 정말 전쟁터에서 싸움을 하고 돌아오는 그 승전가의 그 기쁨이 있어요. 차를 타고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찬양을 부르면서 집에 왔습니다. 왔는데 보니까 저희 남편 목사님이 그냥 기도한 게 아니라 그 마귀 역사가 하는 그 축제 70주년 그 교회에 갔는데 한 모든 아는 지인들에게 다 연락을 해서 이런 집회를 제 아내가 지금 가족세트 전도 목사님 모시고 가고 있으니 기도해달라. 지인들에게 기도를 요청을 했습니다. 중보 기도를.
아멘.
여러분, 중보 기도가 이렇게 큽니다.
아멘.
그래서 가는 그 교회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구나, 이겼구나, 승리했구나. 그리고 제가 감사를 드렸습니다. 이제는 적극적으로 저희 남편 목사님이 적극적으로 기도해주는 후원자가 됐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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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도 저희들 가는 이 사역에 1분씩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누군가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죠? 그 한 생명 남편이 돌아오기로 해서 17년 8개월? 13년 6개월이라 했나요? 13년 6개월 동안 기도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게 쉬운 일입니까? 하면 됩니다.
아멘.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다 같이 한번 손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손 들어보세요. 나는 전도왕이, 나도 전도왕이 될 수 있다.
전도왕이, 될 수 있다.
될 수 있습니다.
아멘.
하면, 하면, 된다.
하면, 하면 된다.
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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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할 수 있습니다. 크게 한번 해보세요. 할 수 하면 해.
있다. 된다. 보자.
보자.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 박남희 권사님 보세요. 얼마나 수줍은 분인지 아세요? 처음에 <laughs> 정말 얌전하고 수줍은 분인데 전도왕이 됐잖아요. 그것도 새벽 전도왕. 목사님은 새벽 전도왕 쉽다고 이제 그러시는데 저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새벽 전도왕이 쉽지 않은 것 같아. 그런데 하고 계시잖아요. 참 놀라운 역사죠. 놀라운 역사예요. 저도 이제 이 길에 들어서서 집회를 예배를 가면, 저희 교회 예배를 가면 이제 교회 못 나오는 분들 찾아서 예배를 드리면 모아놓고 있어요. 그럼 거기에서 영접기도를 시킵니다. 영접기도를 시키고 예배를 인도하고 가는 곳마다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아멘. 할 수 있습니다. 자, 30번 하면 영접기도 30번 하면 입이 열려요. 30번 하면 하시기 바랍니다. 자, 300번 하면 능력이 나타나요. 능력 받아야 일하죠. 자, 3000번 하면
능력 전도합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열매가 맺힙니다.
예, 전도왕이 될 수 있습니다. 능력 전도합니다. 천국문 하늘문이 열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자, 다 같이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다 전도왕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발걸음을 그냥 보내주신 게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발걸음 귀히 여기시고 이 자리에 보내주시고 우리 박영수 목사님 만나게 해주신 겁니다.
아멘.
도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 김영애.
예. 할렐루야. 예, 마지막.